안녕하세요. 이순신 포럼의 이부경입니다. 오늘은 이순신 장군의 백의종군에 대하여 알아봅니다. 1597년 4월 22일 막다. 정오에 삼내 영리의 집에 이르러 점심을 먹었고 저녁에는 전주 남문밖 이의신의 집에서 잤다. 판관 박근이 와서 보았다. 전주 부윤도 후한 대접을 해주었다. 1597년 4월 28일 막다. 아침에 원수가 또 군관 권승경을 보내어 문안하며 상중에 몸이 피곤할 터이니 기운이 조금 회복되거든 나오도록 하십시오 라고 전하였다. 그리고 또 지금 들으니 친하게 지내던 군관이 현재 통제영에 있다고 하여 편지와 공문을 보내서 나오도록 하였으니 데리고 가서 간호하게 하십시오 라고 하면서 편지와 공문을 만들어 보내왔다. 이것은 박기봉 편역 충무공 이순신 전서에서 발췌했습니다. 4월 1일 옥문을 나와서 27일 만에 원수가 있는 순천에 도착합니다. 이순신 장군이 온 곳을 알고 군관을 보내어 조문도 하고 안부도 묻고 염려해 줍니다. 아무리 죄인이라고는 하나 어머님이 돌아가신 상중이고 또 의금부에 잡혀 올라가서 고신을 당한 몸인지라 여러모로 배려해주는 권율 장군의 따뜻한 마음씨가 엿보입니다. 아량 있고 너그러운 마음 씀씀이에 이순신 장군도 고마워하셨을 것입니다. 우리는 백의종군 하면 이순신 장군을 떠올립니다. 삭탈관직 당하고 죄 없이 억울한 환경에 처했어도 묵묵히 나라에 충성하고 봉사한다는 뜻으로 알고 있습니다. 백의종군에 대한 명확한 규정은 없으나 과거에 급제한 자들의 충군, 죄를 지은 벼슬아치를 군역에 편입시키는 형벌의 일종이라고 합니다. 온갖 모함을 다 뒤집어 쓰고 가는 백의종군길에서 관리들과 백성들이 이순신 장군에게 따뜻하게 대접하며 진심을 전하는 모습들이 우리들을 감동시킵니다. 그들의 마음속에는 여전히 나라를 구해낼 수 있는 이는 삼도수군 통제사 이순신으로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혹여 내가 지금 백의종군 하고 있다면 어떻게 처신해야 할까? 스티브 잡스처럼 자기 회사에서 쫓겨난다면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
어떠한 처지에 있더라도 그것을 받아들이는 자세에서 자신의 미래는 결정된다고 생각합니다. 이순신 장군처럼 그 어느 누구도 원망하지 않고 초연하게 순응하며 닥친 일들을 하나씩 처리해 나가는 것에서 알 수 있듯이 말입니다. 평소에 신뢰를 쌓으며 자신을 갈고 닦는 자만이 누릴 수 있는 명예라고 생각하며 우리가 리더이기 때문에 CEO이기 때문에 더욱더 명심해야 할 덕목입니다. 감사합니다.